에베소 당시의 에베소 지역도요, 말도 못하게 우상숭배라든지 세속적인 가치관, 세상적인 철학과 사상들, 하나님 없다 그러고 하나님을 지우려 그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들이 관영했었습니다. 그럼 지금은요, 저와 여러분은요, 인류 역사상 가장 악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남자와 여자를 부정해버리는 겁니다. 그건 단순히 뭐 성평등, 성차별을 없앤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응애하고 태어나는 순간 남자는 남자고 여자는 여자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고요. 대놓고 창조주 하나님을 향해서 모독하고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인류 역사상 그런 것들이 있어는 왔습니다. 근데 그게 공개적으로 사회법이 되어져서 법으로 제정되어져서 내가 남자다 그러면은 여잔데 남자가 되는 겁니다. 남자인데 이제부터 나는 여자가 되고 싶어요, 여자 할래요 그러면